자, 손흥민을 응원하고 손흥민 편에 서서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관심 있게 지켜보고 계시는 여러분, 아직 손흥민의 목표, 네, 그의 꿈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토트넘이 중위권으로 추락한 상황에서 강호 첼시전을 앞두고 어, 더 암담한 상황을 맞은 건 맞지만, 여러분, 우리가 뭐 언제 토트넘 리그 우승 뭐 바라고 있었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뭐다? 네, 토트넘의 트로피 아닙니까? 아우디컵만 아니면 뭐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뭐 개인적으로 큰 고민이 되는 건, 그래 뭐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에게 진짜 도움이 되려면 엔지 감독이 경질되는 게 오히려 더 대반전을 만들게 될 것이다. 어, 뭐 그러면 엔지 감독의 경질은 언제 일어나야 할까요? 레비 회장이 첼시전에서 패배하게 될 때 경질하면 뭐 개인적으로 그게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우선 뭐 앞뒤 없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엔지 감독이 이렇게 어 본인은 뭐 잘났다고 하면서 절대로 변하지도 않을 거라고 했다면 엔지 감독 스타일에서 손흥민이 살아날 확률은 극히 적습니다. 천백억 주고 데려온 스트라이커를 백업으로 쓸 리도 없죠. 사실 손흥민은 포체티노 감독 시절에도 뭐 열 골, 열두 골이 최선이었습니다. 무리뉴 감독, 콘테 감독 같은 어, 역습 축구 덕분에 손흥민의 골 본능이 제대로 알려진 것이죠. 엔지 감독 축구 스타일에서 선수들이 살라에게 밀어주듯이 경기를 한다면 손흥민의 골도 뭐 당연히 폭발할 수 있지만 엔지 감독이 그럴 양반이 아닙니다. 그런데 어 이제 첼시전에서 패배하는 건 경질론이 불거지는 게 아니죠. 어 리그 이 위를 달리면서 순위가 여덟 계단이나 높은 팀, 거기다 어 첼시를 이겨본 게 까마득한 팀이 첼시에게 패배했다고 뭐 경질이겠습니까? 엔지 감독의 경질은 첼시 다음 이제 세 경기에서 결정이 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걸림돌이 있습니다. 다음 세 경기가 모두 다른 스타일의 경기입니다. 레인저스와의 유로파리그 원정 경기, 사우스햄튼과의 리그 원정 경기, 그리고 맨유와의 카라바오컵 홈경기. 네. 와, 레인저스와의 경기에서 패배한다? 이러면 백 퍼센트 팔 위 뒤로 밀려서 꼬이게 되거든요. 거기다 사 일 쉬고 경기인데 레인저스 같은 팀에 패배하면 경질 유력하죠. 거기다 이틀 쉬고 사우스햄튼과 경기인데 아스톤빌라가 사우스햄튼 겨우 이겼습니다. 토트넘도 진짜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더구나 지금 같은 상황은 더욱 말이죠. 그래서 이때 또 경질이 돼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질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다음이 맨유와의 카라바오컵인데 여러분 지금 팔 강 아닙니까? 세 번만 이기면 우승입니다. <laughs> 네.
기적이 세 번만 일어나면 되는데 우선 맨유를 이기는 것은 기적의 영역이 아닙니다. 실력으로도 이길 수 있는 팀입니다. 시즌 중에 감독이 바뀌고 나서 뭐 분위기를 끌어올리려고 해봤지만 솔직히 뭐 도찐 개찐 네, 결론 났습니다. 괜히 위약금 돈만 많이 썼어요. 이번 노팅엄과의 홈경기에서 이 대 삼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공격을 주도를 했지만 유효 슈팅들이 모두 실점으로 이어지면서 삼 실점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맨유는 아, 비참하게도 삼 연속 코너킥 헤딩으로 실점을 하는, 어, 굴욕을 당했습니다. 토트넘이 세트피스 실점이 약점이라고 하는데 맨유보다는 나았던 것입니다. 아모림 감독은 경기 후에 인터뷰에서 뭐 나름 편안해 보였습니다. 아마도 본인이 원하는 색깔의 선수들이 있는 게 아니었고 영입되었을 때 뭐 딜이 있었겠죠. 그리고 육 개월 만에 뭐 자를 리도 없잖아요. 훈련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고만 있습니다. 지금 자원으로, 어, 별다른 대안도 없다는 거죠. 경기 내용은 뭐 후에 얘기하기로 하고 토트넘이 맨유를 이기면 사 강 진출입니다. 이걸 놓칠 겁니까? 카라바오컵 팔 강 대진을 다시 상기시켜드리면 토트넘, 맨유, 아스날, 크리스탈 팰리스, 뉴캐슬, 브렌트포드, 사우스햄튼, 리버풀입니다. 자, 토트넘이 맨유를 이긴다는 전제하에 사 강에서 뉴캐슬, 브렌트포드 중에 만날 확률은 그래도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거기다 이번에 크리스탈 팰리스가 맨시티와 무승부되는 과정도 보면 아스날과 승부차기를 갈 수도 있고, 네, 모르는 겁니다. 우선 토트넘이 리버풀만 피한다면, 어, 결승 <laughs> 진출 확률, 어, 적은 건 아니에요. 네. 그리고 그때가 되면 토트넘도 부상 선수들 많이 돌아오게 되고, 어, 미드필더의 안정감이 더해집니다. 벤탄쿠르가 뭐 사실 생각보다 매우 중요한 자원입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어, 맨유와의 팔 강전을 앞두고 감독이 경질되는 게 좋을 것이냐, 아 진짜 정말 고민이 된다는 거죠. 손흥민이 골을 많이 넣는 게 중요하냐, 우승컵을 드는 게 중요하냐, 이거니까요. 네. 맨유는 노팅엄과의 경기에서 경기 초반부터 일 분 만에 센터백에게 헤딩으로 실점을 하게 됩니다. 네, 꼬였죠. 굴절된 볼로 뭐 기회를 얻으면서 동점을 만들었지만 후반전에 연이어 이 실점을 하는데 오나나가 상대 슈팅이 아웃프론트인 줄도 모르고 예측했다가 정면으로 오는 슈팅을 막지 못해버렸고, 또 역습 상황에서 맨유의 수비가 정돈되지 않은 상황에서 노팅엄의 스트라이커에게 헤딩골을 또 실점하는데 이것도 골대 앞에 수비수가 버티고 있었는데도 당황을 해서 처리를 못하면서 실점하게 되었습니다. 맨유는 어, 매우 어설픈 팀입니다.
맨유 팬들도 이구동성으로 결국 감독이 문제가 아니었다, 선수단이 문제였지 라면서 맨유팀에게 어, 신뢰를 하지 못하는 분위기였습니다. 맨시티의 원팀 분위기와는 어, 사뭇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사실 맨유도 뭐 토트넘 차지와 비슷하죠. 리그 우승은 뭐 이제 언제인지도 모르겠고 그 사이 유로파리그, 뭐 카라바오컵, 에프에이컵을 우승을 했던 어, 부러움은 있지만 감독이 벌써 다섯 번째입니다. 무리뉴, 솔샤르, 랑닉, 텐하흐, 이제 아모림이죠. 네. 물론 뭐 토트넘이 쉽게 이길 수 있는 팀이다 뭐 라는 건 아니지만 미리 자포자기할 만큼의 상대는 아니라는 거죠. 이 십오 라운드에서 맨유의 경기력은 토트넘에게 매우 중요했습니다. 첼시처럼 상승세를 탈수록 어, 공포감이 들 수 있지만 맨유는 뭐 사실 에버턴에게 사 득점 승리했을 때 운이 좋았던 것뿐 여전히 불안한 팀입니다. 순위도 십이 위. 네. 아스날전에서 무득점 패배, 노팅엄에게 삼 실점 패배, 이제 거기다 체코 원정을 떠나는데 빅토리아 플젠은 이름은 뭐 처음 들어봤지만 유로파 리그에서 강호들 상대로 무승부를 거두고 레알 소시에다드도 이기면서 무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소한 고전이라는 거죠. 그 다음이 바로 맨시티와의 빅매치라서 토트넘과 뭐 흡사하게, 아니 어쩌면 더 숨 못 쉬는 상황입니다. 맨유가 도저히 상승세를 탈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닙니다. 그 상태로 토트넘 구장으로 초대를 받은 거죠. 아모림 감독에겐 우선 뭐 윙백부터가 공격의 핵심이 되는데 맨유의 윙백 자원이 퀄리티가 높지가 않습니다. 거기다 공격수들은 죄다 결정력이 최악이죠. 이번에도 슈팅을 열일곱 개를 때렸지만 제대로 골을 넣은 건 하나뿐입니다. 감스티가 이제 뭐해! 뭐 분노하는 <laughs> 소리가 어, 벌써 들리네요. 네, 자, 설레발 맞고요. 토트넘이 더 유리한 만큼 우선 첼시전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맙시다. 네. 카라바오컵 우승은 삼월에 결정이 나거든요. 그거라도 목표해서 우선 좀 달려보자고요. 네. 어차피 손흥민에게 엔지 감독 잔류냐 경질이냐가 중요하진 않을 수 있습니다. 올 시즌 손흥민이 떠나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지금으로서는 데뷔전 이후에 어, 전 시즌 여덟 시즌 동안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던 손흥민인데 이 대기록마저도 무너질 위기에 있습니다. 아, 이건 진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엔지 감독이 전하길 본머스와의 경기 후에 어, 복귀 시간이 새벽 두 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금요일에 쉬고 토요일 하루 회복 훈련하고 일요일에 경기가 된 겁니다. 로메로는 어, 테스트를 해야만 출전할 수 있을지 없을지 알게 된다고 하는데 로메로는 이 경기에 무조건 아, 출전해줘야죠. 네. 야, 진짜 엄살 부리지 말고 진짜 나와라. 진짜 도움말로 할 때 진짜.
로메로가 얼만큼 어, 집중력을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무승부라도 거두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첼시는 올 시즌 무득점 경기가 딱 두 번 있었습니다. 한 번은 맨시티와의 개막전이었고 한 번은 뉴캐슬과의 카라바오컵 때였습니다. 그리고 퇴장당한 노팅엄에게도 한 골 넣었고 맨유 아스날에게도 한 골밖에 넣지 못했습니다. 지금 토트넘은 우선 실점을 최소화하는 것부터 시작하고 봐야 합니다. 실점 자체는 어, 첼시와 뭐 오히려 같거든요. 네, 토트넘은 의외로 최소 실점이 리그 삼 위입니다. <laughs> 네, 진짜 뿜을 뻔했습니다. 득점은 전체 삼 위이고 최소 실점도 삼 위인데 성적이 십 위라니 정말 어이없지 않습니까? 네, 토트넘 뭐 강팀에게 강하다며. 네, 진짜 한번 보여줘봐. 네, 손흥민 멀티골 가자, 아니 해트트릭 가자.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맞습니다. 고래 지금 제정신 아닙니다.